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운 봄바람처럼 때로는 강렬한 여름 폭풍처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감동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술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음악계의 진정한 빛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복잡한 감정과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정은 친한 친구이자 동료 음악가인 김용필의 음악계 사임 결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김용필의 사임은 가볍지 않은 결정이었고 그의 꿈을 향한 오랜 투쟁과 극복의 여정이었습니다. 황영웅은 김용필의 결정에 깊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김용필의 무게감 있는 결정을 존중하며 김용필의 새로운 시작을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황영웅에게도 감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자신이 느낀 감정을 음악과 예술을 통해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용필은 자신의 은퇴 소식을 티비쇼 미스트롯 삼에서 발표했습니다. 그의 결정은 음악 커뮤니티를 놀라게 했고 황영웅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황영웅은 김용필의 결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대감을 느끼며 불확실한 미래에도 자신의 열정을 따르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음악계에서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과거를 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김용필과 황영웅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영감을 줍니다. 이처럼 각자의 여정에서 어려움과 도전에 맞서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황영웅과 김용필의 여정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